주사 리더십, 냉방버스, 냉동 탑차 공급하라. 대통령이 대체 야영지 마련 등 큰 대책이 아닌 주사급 처방을 지시했다. 수능 킬러문항처럼 최고 권력자가 만기침람하면 현장에서는 대통령 눈치만 본다. 오십구 분 리더십, 혼자 오십구 분을 얘기한다. 조언 듣지 않는다. 윤석열 캠프 대변인 이동훈 전 기자의 말이다. 거친 검사 화법까지 쓰니 참모는 대통령 입만 본다. 책상머리 리더십, 직언은 사라지고 대통령 입맛에 맞는 보고만 올라간다. 수개월 전부터 잼버리 경고음이 울렸지만 정부는 현장을 파악하지 못했다. 심판자 리더십, 재난 컨트롤 타워는 대통령이 맡다. 이태원 참사 직후 대통령 말이다. 하지만 윤 대통령은 책임자가 아닌 심판자처럼 행동한다. 책임을 전가하고 재난을 막지 못했냐고 호통친다. 기소라는 책임만 묻는 검사 습성이다. 극장식 리더십, 대통령실은 잼버리 사태도 문재인 정부 탓으로 돌렸다. 책임지지 않으려니 건폭과 카르텔 등 희생자를 무대에 올린다. 특수부의 극장식 수사 스타일 국정 운영이다. 이제 각자 도생의 시대다.